여러 줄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긴 하지만 두 가지예요. 딱 두 가지. 일하고 사람이에요. 면접. 아주 날카롭게 질문들을 통해서 그것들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거죠. 금방 들통이 나는 거죠. 질문에 대해서 내 이야기를 하는 것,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것, 팩트에 의해서 대답하는 것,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면접의 유형인데 요즘은 또 블라인드 면접을 많이 실시합니다. 여러분의 서류에 대한 내용을 다 외우고 있지 않잖아요. 그래서 면접을 볼 때 이제 시간이 필요해요. 자, 어떤 질문을 던져야 될지. 그래서 보통 자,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해놓고 이제 막 서류를 보거든요. 뭐 질문하지? 그런 시간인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 지원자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1분 자기소개 이런 거예요. 저는요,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를 해봤습니다 하고 끝내는 경우. 단순히 해봤다. 왜 그것이 좋지 않냐면 면접관이 궁금한 거는 무슨 일을 해봤는지 여기 서류에 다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 중에 어떤 경험을 했고 거기에서 업무 어떤 역량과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을 배웠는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기승전결 아니에요. 자기소개는. 시간 짧잖아요. 그래서 두괄식으로, 그죠? 그리고 경험을 통해 역량을 판단할 수 있도록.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아요. 힘들면 금방 그만두고 그러면 회사도 굉장히 손실이거든요. 사실은 면접을 준비하는 그 자체도 시간을 빼서 하는 것이고 OJT를 하는 과정도 어떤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하는 것인데 일을 좀 할만하면 그만두는 거예요. 기업이나 기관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렇게 좀 극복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어떤 업무를 맡게 된다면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되고요. 무조건 남겠습니다. 뭐가 좋을까요? 둘 다 별로죠. 어떻게 하면 가장 스마트 대답일까요? 한번 해주세요. 늦은 퇴근이나 휴일 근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제 임박한 업무에 있어서는
네, 남아서 같이 하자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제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해서 또 그리고 이 일 처리가 우리 팀 전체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.
합격시켜줄까요? 합격될 것 같죠? 아주 유연한 대답이에요. 내 역량, 내 강점 이런 것들을 몇 가지로 준비해서 이런 질문이 왔을 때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도록.